안녕하세요, 황헬린입니다. 자, 드디어 제 채널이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넘었어요. 저의 모자란 채널 이렇게 구독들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멤버십을 해보려고 해요. 총 3가지 등급이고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3가지 등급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보자면, 초등학생 등급을 신청하신 분들은 월 2만원에, 자, 늦은 밤 이제 요새 스트레스 받으시면 밤잠 잘 못 주무시잖아요. 그래서 잠에 도움이 되는 발 ASMR이나 발바닥 클로즈업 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다음 중학생 신청하신 분들은 자, 월 4만원에 발 영상 포함해서 밑에 위주의 힙 운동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등학생 등급을 신청하신 분들은 자, 월 12만원에 초등학생, 중학생 등급을 전체 이용 가능하며, 자, 감사 영상과 저의 향기가 가득한 감사 선물도 월 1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나중에 이제 경매도 진행할 건데 경매도 참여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3가지 등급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자, 멤버십 이제 많이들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만약 멤버십 신청을 안 하더라도 저는 또 평소에도 유튜브 채널에 꾸준히 영상을 올려놓을 거니까 자, 채널 많이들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 설명란과 메일에 링크 타고 오셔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신청 많이들 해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때 뵐게요. 안녕!